오늘은 손이 저릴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어, 평소에 좀 손이 저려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손저림이 나타날 수 있는 원인들, 어떤 질환들이 있고 또 어떻게 감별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일단은 손이 저리다고 할 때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저리는지, 손만 저리는 건지 아니면 팔에서부터 저리는지 목에서부터 저리는지, 이런 어디서부터 저리는 게 내려오는지를 같이 이제 먼저 판단을 해야 되고요. 또 저리는 부위가 정확하게 어느 부위인지, 뭐 손바닥 전체가 저리는지 손끝만 저리는지 아니면 손등 쪽이 저리는지 이렇게 저리는 부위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고요. 혹시 힘이 빠지지는 않는지, 혹시 근육이 어딘가가 위축이 되거나 양쪽 손에 뭔가 이렇게 다른 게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할 때 정확하게 문제가 어떤 건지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손으로 내려가는 신경은 이제 목에서부터 출발을 하죠. 어, 경추 오 번부터 흉추 일 번까지 사이에 있는 신경근들이 상완신경총을 이루고요. 그 다음에 액와에서부터 세 갈래로 빠져나와서 손까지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팔을 통해서 손으로 내려가는 신경은 크게 세 개예요. 그래서 정중신경, 척골신경, 요골신경 이렇게 세 가닥의 신경이 이제 손등과 손바닥까지 내려가게 되고요. 그래서 중간에 어딘가가 눌리게 되면은 그 부위부터 이렇게 손끝까지 저리는 증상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어, 팔이 저리는 증상에 대해서는 네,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네, 지난 시간에 설명해드린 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손이 저릴 때만 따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목에서부터 신경이 눌렸을 때는 등고선처럼 이렇게 저리는 느낌들이 생기게 되고, 말초 어딘가가 눌렸을 때는 이렇게 꼭 누더기를 기운 것 같죠. 어, 이런 분포를 따라서 이제 저림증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만약 팔까지 저리다, 내가 저리는 부위하고 똑같이 색칠이 되어 있는 부위가 어딘지를 잘 찾아보면은 어디가 원인인지 거꾸로 원인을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은 손이 저리다고 할 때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제 첫 번째로는 손목 터널 증후군입니다. 어, 손바닥에다가 손등에다가 이제 색깔을 칠해놨잖아요. 네, 제목하고 색깔을 일치시켜보면 됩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이 주황색으로 된 부위가 저릴 때예요. 손바닥이 저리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손끝만 저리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임상에서는 가장 많이 만나게 되죠. 일단은 정중신경의 주행로를 보면은 액와에서부터 나와서 팔 안쪽을 지나서 손목 가운데를 지나서 이렇게 손끝으로 지나가게 되는데요. 어, 요 부위를 손목 터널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요 손목 터널은 손가락 하나 정도 두께 되는 그 정도 구멍이에요. 어, 그 구멍을 통해서 손을 움직이는 힘줄들이 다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어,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들이며 신경들이 다 그 좁은 공간을 통해서 지나가게 돼요. 손을 계속 움직이게 되면은 요 힘줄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마찰을 빚으면서, 어, 그러면서 요 신경들이 눌리게 되고 영, 혹은 염증이 생기거나 하면서 신경을 이제 자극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거기가 붓거나 그래서 신경이 꽉 눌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손바닥, 손가락 끝쪽으로 이제 저림증이 생기게 되죠.
이게 좀 오래되게 되면은, 어, 요 신경이 엄지손가락 안쪽에 이제 엄지를 구부리는 요런 근육들을 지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어, 요 신경이 좀 많이 눌려 있는 분들은 엄지가 유달리 좀 힘이 부족한 그런 증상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요. 이게 오래되게 되면은 엄지 두덩 쪽에 근육이 빠지면서 요거를 꼭 원숭이 손바닥 같다 그래서 원숭이 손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일단은 진찰하는 요령은요, 그 손 신경을 좀 자극을 더 눌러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Phalen test를 그래서 손등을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쭉 몸통까지 끌어올려 봅니다. 이때 손등이 떨어지면 안 되고요. 딱 붙어 있는 채로 이대로 한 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가만히 있다 보면은 문제가 있는 쪽으로 손끝이 찌릿찌릿찌릿 이런 저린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터널에서 눌렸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정확하게 어느 위치인지를 알기 위해서 그 부위를 한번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 보는 거예요. 어느 자리를 딱 두드렸을 때 손끝이 찌릿하다 그러면 바로 그 자리가 눌린 자리라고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파란색 영역입니다. 요 새끼손가락 방향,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의 절반 정도 감각을 지배하는데요. 가이온 터널 증후군이 가장 흔하게 보게 되고요. 어, 척골신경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척골신경은 팔꿈치 안쪽을 지나서 새끼손가락 요 안쪽으로 통해 가지고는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어, 신경 분포를 보면은 감각신경하고 운동신경이 같이 결합이 되어 있고요. 감각신경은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감각을 지배를 하게 되고, 운동신경은 요 손가락 사이 근육들을 모두 이제 움직이는 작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눌리게 되면 뭐 우리가 손을 짚을 때, 아니면 넘어질 때, 아니면 뭐 자전거를 타고 할 때 여기가 계속 눌리는 그런 동작을 하다 보면, 혹은 손목을 삐거나 여기 멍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유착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다양한 원인 때문에 이제 막힐 수가 있는데, 어, 그러면 딱 손끝으로 이렇게 저리는 느낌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오래되면은요, 이게 손가락 사이의 근육들을 지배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손을 쥐는 힘들이 전반적으로 좀 힘이 빠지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가 있고요. 뭔가 연필로 글씨를 쓴다든지 뭐 하는데 약간 좀 어줍어지는 그런 느낌들이 생기게 되고, 이게 오래되면은 손가락 사이사이 근육들이 다 빠지게 돼요. 어, 그래서 나중에는 손가락이 약간 요렇게 구부러지는, 마치 독수리 발톱 같다 그래서 클로우 핸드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요런 식의 이제 변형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별하는 방법은 여기를 한번 꽉 눌러보는 거예요. 아까 손목 터널은 가운데 쪽이라 그랬잖아요. 가이온 터널은 여기 보면은 뼈가 하나 이렇게 단단하게 만져지는데 그 뼈의 안쪽입니다. 여기를 강하게 눌렀을 때 보통 이제 이분들이 하는 표현들이 이렇게 턱을 괴고 있거나 아니면 손을 이렇게 짚거나 할 때 찌릿찌릿 저린다고 하는데, 여기를 한번 꽉 눌렀을 때 저리는 느낌들이 재현이 된다 그러면은 진단을 할 수가 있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손목시계 증후군입니다. 보라색 영역이 이제 요골신경 영역이고요. 이 손등 쪽으로, 특히 손등 중에서 새끼손가락 쪽은 빼고 있고 이쪽은 이제 척골신경 영역이니까 요 앞쪽으로 해서 저리는 느낌이 납니다. 보통 이제 엄지 쪽으로 저린다고 표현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요골신경은 액와를 지나서 팔 바깥쪽을 돌아서 팔꿈치를 돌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지나가게 돼요. 이 손목시계 증후군은 말 그대로 손목시계를 꽉 착용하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팔찌 같은 거를 여기다가 찬다든지, 그럴 때 딱 눌릴 수 있는 부위입니다. 혹은 졸려서 책상에 엎드려서 잘 때 그때 머리로 딱 누르는 그 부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눌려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요. 어, 요 요골신경은 손을, 손목을 젖히고 손가락을 펴는 요런 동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눌리게 되면 뭔가 손을 전체적으로 펴는 힘이 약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양쪽 손을 잡고 이렇게 펴게 보고 좀 힘이 훨씬 덜 간다 그러면은 요골신경의 병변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그 근처를 두드렸을 때 찌릿한 느낌이 손등 쪽으로 전해진다 그러면 아, 그 부위에 신경이 눌렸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손이 저릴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드렸고요. 아, 자, 손만 저리다 그러면은 어, 보통은 요 세 가지 원인 중에 하나일 거고, 어, 내가 근데 팔부터 저리다 그러면 이제 팔저림 쪽에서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만약에 내가 손만 저린 게 아니라 몸 여기저기가 동시다발적으로 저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 경추 쪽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척수 쪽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다발성 경화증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단지 손만 저린 경우만 오늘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다른 부위가 동시에 저린다 그러면은 다른 쪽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